케이지에 들어갔어요. 그래서 김재훈 선수가 훨씬 크잖아요.
그렇죠. 체격 그때 몸무게 차이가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가까이 났죠.
네. 육십 킬로그램 차이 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안 되는 게 문신도 안 돼. 문신도 걔는 뭔, 걔는 싹 했어. 걔는 풀 패키지고 여기는 약간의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풀옵션과 이 저옵션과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났었거든요. <laughs> 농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자, 안녕하십니까. 샤크한 김민수, 미스터 샤크 김민수입니다. 오늘은, 아, 요새 섭외력 죽이네요, 김민수가. 금강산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연기자 지망생, 헐리우드를 꿈꾸는 <laughs> 어, 그리고 전패 파이터에서 어, 네, 생활 복싱 체육대회에서 일 승을 이번에 한 금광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넷플릭스, 그 다음에 소년 심판을 보면서 일 회인가 이 회 때까지도 금강산이 나온다 생각 못했어요. 근데 삼 화 때 계속 긴가민가 하다가 딱 느껴진 거예요. 그날 다 봤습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예, 정도, 예, 정도, 예.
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보다 나이가 두 살 정도 어려요. 칠십육 년생. 야, 혹시 제 경기는 본 적 있어요?
아, 아, 그 항상 프라이드하고 그런 거 나올 때는 다 봤죠. 케이원 나올 때는.
우리 게스트 중에서 이 제 경기를 라이브로 그때 실제로 보신 분들은 우리 금광산 처음이에요. 왜냐면 다, 다 어린 친구들이라. 그래서 첫, 첫 작품이 어떤 거예요?
데뷔는 안 영화 아수라라고 데뷔로 이제 네이버에, 네이버에 돼 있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일을 하고 싶어가지고 처음엔 보조 출연을 한 두 달, 석 달 정도 다녔었거든요.
아, 어.
음. 근데 아, 이거는 제가 생각했던 게 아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제가 프로필을 좀 작성을 해가지고 음. 프로필을 돌리기 시작해가지고.
직접 혼자?
네, 네, 네.
그러면서 핫 이슈가 됐던 게 범죄도시, 그 머리 이렇게 수건 두르고 계란 까는 역할로 나오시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그냥 어 이런 분 있었다, 신기하다, 저렇게, 야 저렇게 웃기다, 어, 어, 뭐 이렇게 몸이 좋은데 나와서 마동석이가 하니까 계란 까고 껍데기 뭐 했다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격투기를 시합을 나오게 된다고 이제 제가 알게 됐어요. 그 로드fc 야쿠자 파이터 김재훈 선수랑 경기하는 것도 제가 보게 됐죠. 케이지에 문 닫고 딱 고리 딱 잠그면 이건 현실로 변하는 거예요. 사실 두려움 없었어요?
두렵거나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냥 이게 말씀을 이렇게 드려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공황장애가 좀 있는데, 이제 혹시나 그냥 공황장애가 올까 그 걱정은 있었는데, 경기 자체에 대한 뭐 두려움이나 어떤 떨림이나 이런 건 없었어요.
음, 어. 이게 사실은 그거만큼 위험한 게 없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공황장애 그 전날 바로 다시 올라, 올라오셨다고 계체하고 하는 날?
네네. 제 계체, 계체하기 직전에 뭐 계체하거나 이런 뭐 선수들끼리 이런 거 보, 보일 때 약간 엔터적인 면이 원래 조금 있긴 한데, 네. 김재훈 선수가 저를 그렇게 밀었다고 해도 제가 그런 목을 미는 걸 원래는 잘 안 하는 성격이에요. 근데 저도 몰랐어요. 제가 그렇게 한지.
어, 나중에?
그게 공황장애 때문에 제가 이 상기돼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좀 올라와 있는 이것 때문에 저도 모르게 한 거예요.
너 이 새끼야, 그 인마 어른을 새끼야, 그거 밀고 마스크 던지는 게.
<laughs> 아니, 아니, 진짜 그거, 그거는 저도 화면 보고 알았어요.
야!
그렇게 목을 밀고 이랬다는 걸.
어. 아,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경기를 했어요.
네.
했고 그냥 단지 그냥 격투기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본다고 하면은 경기가 조금 아쉬웠어요. 심판이 어, 금광산 씨가 그 전날 아팠던 걸 확인하고 약간 referee stop을 빨리 했다고 하는 얘기도 있어요. 김재훈 선수가 훨씬 크잖아요.
그렇죠. 체격 그때 몸무게 차이가 거의 한 육십 킬로그램 가까이 났죠.
네. 육십 킬로그램 차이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안 되는 게 문신도 안 돼. 문신도 걔는 뭔, 걔는 싹 했어. 걔는 풀 패키지고 여기는 약간의 패키지가 있기 때문에 풀옵션과 이 저옵션과 차이도 굉장히 많이 났었거든요. <laughs> 농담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큰단 말이에요. 나도 김재훈 선수 봤어요. 너 크단 말이야. 압박 같은 거 못 느꼈어요?
우선은 뭐 처음에 케이지 안에 딱 들어가서 제 느낌입니다. 네. 저는 마음이 좀 편안한데 음. 반대로 우리 김재훈 선수가 약간 초조해 보이는, 뭐 어쨌든 저는 뭐 격투기의 초보고 네. 뭐 패가 많아도 프로 선수인데 혹시라도 지면 자기가, 자기가 좋을 게 어쨌든 없으니까 거기에 대한 초조함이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초조함이 제가 볼 때는 초조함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저는 어차피 원래 전략은 일 라운드에서는 어느 정도 체력을 빼놓든지 일 라운드 마지막부터 저는 이제 네. 들어가려고 작전을 좀 세웠었거든요. 근데 로우 킥 한 대 들어오길래 로우 킥 주고 로우 킥 또 줬는데 또 들어가는데, 근데 로우 킥 자체도 제가 배운 적이 없었었거든요. 다른 선수들하고 스파링하면서 로우 킥을 해보니까 로우 킥 굉장히 잘 들어가서 로우 킥을 이제 제 스파링 영상에 안 올리고 거기는 전부 다 거의 그렇죠. 어떻게 보면 약간 비밀 무기 같은. 네. 근데 너무 쉽게 들어가는 거예요. 잘 들어가고 느낌이 잘 들어오는 거예요. 이거 생각보다 너무 쉽게 가는 거 아닌가? 제가 약간 방심을 했죠. 야, 이거 별거, 별거 아니었네. 내가 괜히 긴장했네. 그 순간에 김재훈 선수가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 그 원투를.
그래서 이제 맞고 이제 케이지로 붙게 된 거죠.
그렇죠. 원래는 돌리고 빠져나오는 거였어요. 자, 원래 작전은. 그리고 다시 또 로우 킥 들어가고 하는 건데 너무 쉽게 돌아가니까 거기서 또 한번 그러면, 어, 얘는 뭐지? 체격 차이가 육십 킬로그램나 나는데 왜 이렇게 압박감이 안 느껴지지? 근데 제가 빠질 걸 괜히 쓸데없이 knee kick을 한 대 넣었더니 그때 이제 발목 받치기가 제가 알기로는 들어온 걸 거예요. 맞아요. 한쪽 팔을 잡고 김재훈 선수가 케이지로 옆으로 눌렀죠. 그러고 이제 가격을 했는데 받치고 또 타격이 너무 없으니까 일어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했는데 보니까 발이 제가 케이지에 걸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받치고 또는 손을 들고 이제 어떻게 힘을 써보려고 하는 순간에 심판이 닥터 스탑을.
그러니까 약간 자 referee stop이 조금 빨랐어요. 사실은 예, 왜냐면 사람이 풀리면 하체가 무너지면서 그렇게 기대서 한쪽 팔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근데 뭐 빨랐던 이유가 아까 말씀 그 전날의 일 때문에 심판이 사실은 금광산 씨의 보호차에서 그렇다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뭐 여기 와서 우리가 판을 뒤집을 수 없는 거고 그냥 제 생각에는 어 그날 경기 무사히 잘 치렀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금광산 씨 영상 보다가 생활체육 복싱대회를 보게 됐어요. 저가 그, 제가 그 시합을 좀 뛰려고 관심 있게 보았었는데 금광산 씨가 이제 경상 영상에 나와 있었어요. 그러면서 이 양말 한번 찍어줘. 이거 양말. 요거 요거 양말. 예, 요거 아, <laughs> 아니, 요 양말, 발가락 양말을 신고 복싱화를 신고 복싱 시합을 하셨어요. 그래서 막 난투극 하다가 그냥 일 라운드 두 번의 다운으로 끝났어요. 제가 맞죠? 네. 오른쪽 훅으로. 네. 우리 격투기, 격기 종목을 굉장히 좋아하시나 봐.
제가 만약에 서울 쪽에 살아서 그런 걸 좀 접할 때가 있었으면 혹시 모릅니다. 같이 한번 또 링이나 케이지에서 싸웠을 아, 일이 있었을지도.
섭외를 제가 안 합니다. 사실은. 진짜 안 해요. 나 우리 피디님이 하라고 시켜요. 저는 안 해요. 막 무서운 아저씨가 막 대드는 것처럼 보일까 봐 저는 섭외 안 하는데 제가 지금 섭외를 지금 했어요. 이렇게 다 이게 디엠으로 딱 해, 찾아갖고 제가 딱 했어요.
인스타 디엠 바로 오셨습니다.
네, 바로 네,
네. 제가 원래 이게 제가 디엠을 거의 잘 안 보거든요. 그래서 아니, 요즘 아니 요즘 <laughs> 그건 아니, 요즘은 돈 빌려달라는 디엠도 많이 와가지고.
아, 그거 저도 많습니다, 아직까지. 예. 나랑 비슷한 이런 부류의 사람들을 저는 배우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마동석 분이나 우리 또 우리 금강산이나 뭐 그다음에 아까 뭐 최민수 형님과 다 멋있잖아요. 예, 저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복싱 그 영상 보면서 뭐 명현만 선수니 다른 분들이 많이 하는 거 봤어요, 제가 보면서 어? 너무 잘한다. 그 생활체육 복싱 챔피언의 주먹이 얼마나 강한지 궁금합니다. 그 다음에 아니 아니야, 나는 챔피언 한 적이 없어. 그 다음에 사실은 그래서 오늘 그 금광산님과 제가 복싱 스파링을 할 겁니다. 누굴 죽이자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같이 그냥 어, 간단하게 복싱 스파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이후로 제가 안 보이면 네.
아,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 여기 알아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여기 누워 계신 걸로.
샤크한 김민수 영상을 더 보셔야 됩니다. 밑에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십시오. 지금까지 샤크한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